성도님들, 제가 이제 대학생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학교를 갔는데요. 그 수업에, 지금 무슨 수업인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그 수업의 학생들이, 얘네들이 이런 애들이 아닌데 그날따라 아침부터 자기 책들 펴놓고 공책 펴놓고 코 박고서는 막 보고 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었죠, 옆에 있는 애한테. 아니, 애들 왜 그래? 뭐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친구가 저를 보면서 이상한 사람 본다는 듯이 말하는 거예요. 야, 오늘 기말고사잖아. 기말이래요, 기말. 그래서 제가 아, 아니야, 다음 주잖아 그랬는데, 야, 너 못 들었냐? 교수님이 일주일 앞당긴다 그랬잖아. 그러는 거예요. 그 순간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망했구나. 끝장이구나. 재수강이구나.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결국 뭐 재수강은 안 했는데요. 어떻게 어떻게 뭐 그냥 넘어갔습니다. 넘어가긴 했지만 어쨌든 살다 보면은 성도님들, 이렇게 뭔가 참 끝장이다, 망했다라고 드는 순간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아마도 여기 앉아 계시는 성도님들도 그런 순간들이, 그런 경험들이 꽤 있지 않으셨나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사실 끝장이 아니죠. 망하지 않습니다. 망한 것 같고 끝장이라도 어떻게 어떻게 살아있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시고 살리시고 살게 하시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빌립보서를 쓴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인데요. 이 바울이야말로 그냥 자기 혼자 난 끝장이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정말로 와, 끝장이다 라고 하는 순간들을 많이 겪은 사람 같습니다. 돌에도 맞아봤고요, 감옥에도 가봤고요, 배도 난파돼보고 뱀에 물리기도 하고요. 심지어 사도행전 마지막 쪽을 보면은요, 무려 유대인 40명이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 그렇게 맹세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 명이 나 죽이겠다고 덤벼들어도 손발이 덜덜 떨리고 아무것도 못하는 게 사람인데 40명이 덤벼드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정말 아, 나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라고 할 만한 그런 일들을 많이 겪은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보면은요, 그렇잖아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겪고 나면 응당 인생이 좀 펴야 될 것 같은데, 편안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우리 생각이잖아요. 아이고 하나님, 젊을 적에 제가 고생했으니까, 하나님 열심히 섬겼으니까 이제 연말에는 그냥 좀 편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도 바울은 그렇지도 않았어요. 생애 막바지에 이르렀는데 지금 있는 곳이 어딥니까? 로마의 감옥이에요. 자유가 완전히 억압되어 있고 당장 내일 자신의 목숨이 붙어 있을지 죽을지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편지를 쓰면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항상 기뻐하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 참 비현실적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정말 최악의 최악의 상황 속에 있는 것 같은데, 자기 자신에 대한 걱정하기에도 바쁠 것 같은데 오히려 바울은 교회를 걱정하면서 교회를 향한 조언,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유언 같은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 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아멘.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얼마나 중요한 인물이면은 이 두 사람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죠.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여기만 나오는, 딱 한 번 나오는 이름들이에요. 정확하게 빌립보 교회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이름까지 적어가면서 얘기를 했다는 거는 어쨌든 뭔가 속된 말로 한가닥 하시는 그런 분들이었겠죠. 오늘날로 치면 아마 뭐 권사회장, 여전도회장, 뭐 장로 이런 분들이셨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지금 바울이 말하는 건 같은 마음을 품으라라는 말. 바꿔 말하면 뭘까요? 지금까지 같은 마음을 품지 않았다는 말이겠죠. 어떻게 될까요? 이러면은 권사회장, 여전도회장, 뭐 장로님들 이런 분들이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분들이 같은 마음을 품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두 사람만 싸우고 끝이 날까요? 그냥 개인의 감정의 문제가 아니죠. 자연스럽게 편이 나뉘게 됩니다. 말이 만들어지고요. 공동체 전체가 결국엔 흔들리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그냥 두 사람의 어떤 뭐 사적인 갈등이었을지 몰라도 아시잖아요. 어떤지. 교회 내 생태계가 어떤지. 이분이 저분한테 전화하고 저분은 그분한테 전화하고 그분은 다시 이분한테 전화하고 막 전화 돌리고 걔가 그랬대 정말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맞아, 이런 말이 막 돌면서 점점 점점 말이 만들어지고 교회가 양분화되고 갈등이 시작이 되는 거죠.
지금 교회에서도 시흥교회 얘기가 아니라 그냥 교회라는 것을 그 공동체 전체를 보면은 굉장히 자주 반복되는 그런 일이죠. 나는 누구 편, 너는 누구 편, 나는 이 목사님 편, 나는 그 장로님 편, 권사님 편, 집사님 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편이 돼야 되는데 예수 편이 아니라 사람 편이 되는 거예요. 사람 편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는 점점 점점 더 지쳐가고 다들 그냥 시험에 드는 거죠. 사람들이 그냥 우르르 교회를 떠납니다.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바울이 지금 자기 안위를 걱정할 틈이 있겠습니까? 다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쳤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여인의 이름까지 언급하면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뭘까요? 이게 절대 쉽지 않은 거라는 거죠. 그냥 같은 마음을 품어라. 그래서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다면은 그런 말 100번을 하겠죠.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고 경험도 다 다릅니다. 우리가 다 그렇잖아요. 이젠 유행이 좀 지났지만 MBTI 기억하십니까? MBTI만 해도 16개입니다. 저는 INTP입니다. 극 I, 극 T, 극 N, 극 P예요. 다 치우쳐져 있어요. 90몇 퍼센트예요. 완전 그냥 극단적입니다. 저는 그런 사람인데 만약에 뭐 E, J 뭐 이런 사람하고 만나면은 같이 그냥 다 아하하와 웃으면서 모든 걸 할 수 있겠습니까? 다를 수밖에 없어요. 같은 사건을 보고도 저 같은 사람은 이제 논리적으로 보겠지만 어떤 사람은 감정적으로 그걸 봅니다. 10사람이 하나를 봤는데 하나를 보는 게 아니라 10개를 봐요. 이게 사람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냥 같은 마음을 품고 그냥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바울이 이 사실을 모를 리가 없죠. 그래서 지금 바울이 말하는 같은 마음이라는 거는요, 정말 생각을 같이 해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취향을 뭐 통일시켜라 이런 말도 아니고요. 바울이 말하는 같은 마음이라는 것은 결국엔 같은 방향성입니다. 뭘 위해 살고 있는가? 뭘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고 있는가? 그 중심을 맞추라는 거예요. 자막에는 없지만 3절 말씀 보면 동역자라는 말이 나오는데 동역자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동역자, 같은 일 하는 사람입니다. 같은 일 하려면은 뭘 공유해야 될까요? 목적을 공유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공통된 목적이 있다면 뭘까요?
제가 항상 말하는 거지만 항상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항상 얘기하죠. 새 계명은 너에게 주느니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는 것, 그렇죠? 그리고 또 뭐 하나 있다면 뭘까요? 하나님이 이처럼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셨다는 거. 그래서 세상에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화해하시고 영생을 주셨다라는 이 기쁜 소식을, 이 좋은 소식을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만 거기에 이득 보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전하라라는 거예요. 세상에 알리라는 거예요. 이 목적, 이 복음이라는 것을 중심에 품은 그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또 문제가 있죠. 2000년 전에 빌립보 교인들은 정말 이 복음에 대한 열정과 정말 자신들이 처한 그 상황 때문에라도 훨씬 더 절절한 무엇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21세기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가 그 사람들처럼 절박합니까? 그 반의 반이라도 절박할까요? 아니요. 우리는 그럭저럭 뭐 괜찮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주일에 예배 오면 되고, 수요일에 금요일에 예배 드리면 되고, 새벽기도도 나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뭐 가정도 꾸리고 아이들도 키우고 그냥 내 할 일 바쁘게 열심히 살아가다 보니까 복음을 위해서, 복음이 제1 가치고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어찌됐든지 간에 함께 하겠다, 이런 절박함이 우리에게는 사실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또 뭐 이미 임했고 지금도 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그 기쁜 소식, 기쁜 소식인데, 복음 그야말로 기쁜 소식인데 우리한테는 기쁜 일들이 너무 많아요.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그 기쁜 소식, 복음의 메시지가 기억 한편으로 저기 뒤에 밀려나 있는 겁니다. 대신에 뭐가 중심에 들어와 있어요? 나, 내 가족, 뭐 부동산, 연봉, 내 자식 학교 좋은 데 가는 거, 좋은 회사 들어가는 거. 더 나가면은 내가 속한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잘 되는 거. 여기까지인 거죠. 여기까지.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뭐 좀 다른 얘기지만은 요즘 한국 교회의 문제가 뭡니까? 개교회주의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개교회주의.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돼. 다른 교회는 모르겠고 우리 교회만 잘 되면 돼. 우리 목사님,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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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그리고 너희 이렇게 나눠버리는 겁니다.
자, 이 상황에서 해답이 뭘까요? 바울이 말하는 건 아주 사실 심플합니다. 굉장히 쉬워요. 하나님께 다 맡기라는 거예요. 우리 4절 말씀, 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게 잘못 읽으면은 정신승리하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정신승리. 그냥 하하하 웃으면서 신령한 척하면서 아이고 좋습니다 하면서 그런 이야기일까요? 지금 온갖 고생을 다 하면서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인데 지금 그 바울이 아이고 그냥 기쁜 척해 하하 웃으면서 해 신령한 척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요. 바울은 지금 굉장히 현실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바라볼 것이 기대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이 바울이 기뻐하라고 말할 때는 지금 뭐 때문에 기뻐하라는 거예요? 4절 말씀에 나오죠? 5절 말씀에 나오죠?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주께서 가까우시니까요. 주께서 가까이 와 계시니까. 하나님의 때가 눈앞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우리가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바라는 것이 무엇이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죠. 지금 내가 잘 되는 것도 중요하고 내 자식들, 내 손자들이 잘 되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예요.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이 뭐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코앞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사도 바울이 다른 데서 말한 것들을 통합해서 얘기하자면 이미 그러나 아직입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와 있지만 그 첨단이 우리 삶에 이미 도달해 있지만 아직 완전하게 다 임하지는 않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 때문에 기뻐하고 앞으로 이제 완전하게 임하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면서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다른 거 어떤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다른 거 어떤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계십니까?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십니까?
너무 옛날 일은 아닌가요? 너무 예전에 어떤 기억 한편에 있는 그런 것은 아닙니까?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 또 코스피 5천 찍었다고 막 하던데 저 같은 사람이랑은 완전 관련이 없는 얘기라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러면서 이제 내 재산이 불어나가지고 와 좋다 기쁘다, 그 기쁨의 몇 퍼센트만큼이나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십니까? 저도 할 말이 없는 사람이긴 한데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성도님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때문에 기뻐하는 그 기쁨을 되찾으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6절과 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아멘. 잘 봐야 될 게 이거예요. 바울의 상황이 바뀌었나요? 결국 우리는 알지만 결국 바울은 그 감옥에서 못 벗어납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시각으로 보면은 바울은 처절한 인생이에요. 결국 그렇게 험악하게 살다가 험악하게 죽었어요. 감옥에서 그냥 목 베어서 죽었습니다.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동안에도 여전히 갇혀 있고요. 나중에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 이 두 사람이 화해했다 이런 이야기도 볼 수 없어요. 그런데 바울은 바로 얘기하는 건 뭐예요? 마지막까지 얘기하는 건 뭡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평강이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다. 너희가 잘 될 것이다. 이런 약속을 하는 게 아니에요. 갈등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딱 임재하셔가지고 한 번에 딱 잡아주실 것이다. 이런 약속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겠지만 그 한가운데서 염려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 바라볼 때 우리를 지켜주시는, 우리를 덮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평강, 그 평강에 대해 말해요. 이게 복음의 현실성입니다. 복음은요, 우리의 상황을 바꿔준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무작정 잘 될 것이고 예수 잘 믿으면은 뭐 집안에 잘 되고 뭐가 잘 되고 뭐가 잘 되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의 중심을 붙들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기뻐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서 고꾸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몸이 지금 당장 감옥에 갇혀 있을지언정, 당장 내가 내일 내 목숨이 붙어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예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바울이 말하는 같은 마음이라는 것은요, 그냥 뭔가 생각을 맞추어가고 서로 이야기하면서 뭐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로 막 만들어가는 과정, 양보하고 하나 받았으니 하나 내놓고 뭐 이러면서 의견 조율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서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함께 무릎을 꿇을 때 그분 앞에 자신의 염려와 분노와 억울함과 여러 가지 것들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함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려고 애를 쓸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지키시면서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끼리 서로 왈가왈부 해가지고 뭐 합의를 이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같은 마음을 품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한 명 한 명이 모든 이들이 다른 그 어떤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하나님을 향할 때 복음을 중심에 두고 복음을 위해 살아가겠노라 다짐하고 몸부림을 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말이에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평강이 지켜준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우리 모두 각자의 삶 속에도 유오디아, 순두게 그런 자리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회사에서도 그럴 것이고 집에서도 그럴 수 있겠죠. 당장 내 옆에만 해도 남의 편이 있고 아내도 그렇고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고, 정말 이해가 안 되고 용납되지도 않고 그러다 그냥 다 포기해버리고 그냥 에휴 뭐 알아서 하겠지 그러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또 내려놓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이 있겠지만 사도 바울은 그것들을 그냥 억지로 없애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문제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들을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함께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 앞으로 끌고 나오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그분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미암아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가 되어지는 그 과정을 지켜보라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는 하나님만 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고, 그러면 그 외의 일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다라는 약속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참 많은 문제들이 살다 보면은 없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예수님 앞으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사람 앞에서 아무리 떠들어봤자 내 마음에 잠깐 후련해질 수는 있을지 몰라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욕을 하든 뭘 하든 손가락질을 하고 쟤 왜 저래요 뭐라고 하든 일단 하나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문제의 해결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어떤 식으로 하나님이 일하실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그러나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로 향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기쁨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붙잡고 일어서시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평강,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을 주실 것입니다. 그 평강 안에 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평강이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텐데, 기도하기 전에 찬양으로 우리가 나아가겠습니다.